편협하고 뇌피셜이 가득한 티비는 차량을 싣고, 안녕하세요, 자칼 황욱익입니다. 아, 참 세상 참 흉흉하죠. 어, 제가 이 업계에 있으면서 온갖 또라이들, 사기꾼들 다 봤는데 이번 주 자동차 커뮤니티에서 회자되는 이 친구가 진짜 제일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. 어, 예전에 제 친구놈 중에서도 이런 비슷한 경우가 있었습니다. 하여튼 술만 처먹었다 하면은 길가에 서 있는 자동차의 백미러를 다 때려부신 놈인데, 결국 이놈 차 안에 사람이 있는 줄 모르고 때려부셨다가 결국 차주한테 잡히고 경찰서까지 가, 가서 돈 물어주고, 아, 그 뒤로는 이제 그런 행동을 안 하죠. 이게 벌써 구십 년대 얘기입니다. 예, 국가 이념이 반공이던 시절이죠. 자, 일단 이 사건이 일어난 동네가 수원이라고 합니다. 수원 중에서 인계동, 아, 굉장한 유흥가죠. 아, 그리고 술을 처먹으려면 좀 곱게 처먹어야 되는데, 아, 객기를 부리고 싶어서 때려 부시려면은 좀 표가 나는 뭐 유리창이나 백미러나 이런 걸 부셔야지. 겨우 차 문짝 걷어차면서 쫄보 새끼 마냥. 아, 근데 이 친구가 또 걷어찬 부분이 이렇게 굴곡이 져 있는 부분이에요. 사이드라인을 이제 다 먹는 게 나왔는데, 아, 요 부분이 또, 어, 자동차 도색을 할 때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 이 친구가 걷어찬 차 뭐냐? 벤틀리의 컨티넨탈 지티라는 모델입니다. 찾아보니까 뭐 어딘 이억이다, 어딘 삼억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어쨌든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비싼 차인 건 맞죠. 그래봐야 비싼 폭스바겐이지만. 자, 지금 인터넷에 이 관련된 영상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. 가죽 잠발 멋있게 입은 이 걷어찬 친구 스물일곱인가 이제 스물여덟인가 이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경찰서에 잡혀가가지고 전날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어, 기억이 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했는데, 아, 이게 무슨 이런 경우가 다 있어. 지가 처먹어놓고 뭐 기억 안 난다고 하면 끝인가? 아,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 이런 인간들은 제대로 인실조슬 맛봐야 아, 정신을 차린다는 게 제 인생의 결론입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인터넷에 떠도는 수리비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뭐 어디는 삼천만 원이다, 어디는 뭐 칠천만 원이다, 이 차주가 렌트까지 하면 뭐 일억이 넘어갈 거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좀 전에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차값이 대단했던 것만큼 이 수리비 역시도 우리 같은 일반 피플들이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비싼 금액이 아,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어제까지는 어, 벤틀리 차주가 뭐라도 좀 잘못했겠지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. 왜냐하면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가죽 돋바 입은 이 친구가 굉장히 흥분해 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이제 벤틀리 차주랑은 아, 일면식도 없었다고 어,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중에는 이 차주가 항의하러 이제 나왔더니 멱살을 붙잡고 뭐 거의 뭐 폭행까지 갔다고 합니다. 아니, 차주는 무슨 죄야? 어? 그 지나가다가 그냥 그렇게 된 것 같은데. 아, 더군다나 우리나라 이제 법이나 이런 절차를 따졌을 때 만약에 이 친구가 피해 보상에 대해서 배째라라고 나오면은 거기에 대한 방안도 없다고 합니다. 어쩔 수 없이 이 차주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포기해야 되는 부분이 많이 생길 수도 있는데, 이런 이유도 없이 피해만 당했는데 참 이런 그지 같은 상황이 어딨냐고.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. 우리나라 문명국가인데. 그 예전에도 이거랑 비슷한 경우가 있었죠. 일명 람보르기니 사건이라고 일컬어지는 사건인데요. 이때는 가해자들이 어린 아이들이었습니다. 이것 때문에 부모들이 어린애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아, 다 필요 없어요. 결국에는 이 부모들이 아, 다 보상을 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아, 아무튼 개인적으로 남의 물건을 우습게 보는 사람들은 뭔가 따끔하게 뭐 소위 얘기하는 인실조수를 당해봐야 아, 정신을 차린다는 게 지금 우리 사회의 교훈이기도 합니다. 딱 보아하니까 저 친구 뭐 가죽 돋바 입고 굉장히 뭐 가오는 멋있게 잡았는데 분명히 배째라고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 이제 법률에서 굉장히 좀 불합리한 부분들이죠. 만약에 내가 저 피해자였다고 하면은 진짜 가서 배를 쬐을 것 같아요. 예, 뭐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두드려 패고 거기에 대한 합의금으로 퉁치자고 하든가, 뭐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평생 쫓아다니면서 제대로 된 경제활동 하는 거를 정말 방해를 하면서 괴롭혔을 것 같습니다. 아, 아무튼 재물손괴, 협박에 폭행치사까지 합쳐지면서 이제 평생 잊을 수 없는 제대로 된 추억을 이제 저 친구는 만들게 됐죠. 자, 이런 부분은 나이나 음주 상태 이런 걸로 절대 봐주면 안 됩니다. 예, 나이가 어린 미성년자면은 부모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하고, 또 술 먹었다고 은근슬쩍 빠져나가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술 먹었다고 핑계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기억이 안 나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어, 핑계 댈 거면은 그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있는 그 부죽이는 놈들, 예, 그 인간들까지 다 같이 잡아가가지고 같이 책임을 져야겠죠. 아마 배째라로 나올 것 같은데 금전적으로 배상이 안 되면은 정말로 몸으로라도 때우게 만들어야 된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온갖 세상의 더러운 꼴을 다 당했다고 말씀하시는 철용이 형이 이런 얘기를 하셨죠. 이봐 젊은 친구, 신사답게 행동해. 아니 차주 몇 살이래?
스물세 살이라고 하네요.
야, 스물세 살, 야, 스물세 살인데 벤틀리 탈 정도 뭐 하는 사람인가? 그럼?
렌트카 한다고 하던데.
하, 사업수완 좋으신가 보다. 와, 나는 저 나이 때 진짜 큰 차 닦으면서 군대에서 진짜 존나 족뱅이 까고 있을 때였는데. 씨.